Yeah. Though they might go right into
안녕하세요. 벤츠 맛집, S클래스 맛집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보고 계신 차량 벤츠 S580 long body 4MATIC이고요. 흔히 말씀하시는 신형 벤츠 7세대 벤츠입니다. 최초 등록 2022년 1월 12일 2022년형 주행거리는 43,770km. 신차 출고 가격 2억 2,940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거의 1억 감가죠. 1억 3,800만 원입니다. 자, 완전 무사고고요. 1인 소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은 1회 잡혀 있는데 부품가 190만 원으로 굉장히 경미한 수준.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보증기간 남은 차량들로만 찾으시는 고객님들은 이 차량 완전 추천이죠. 엔진룸 열어보면 4.0 V6 터보 가솔린 3,982cc 503마력에 71.4 토크, 최고속도 250의 limit 걸려 있고요. AWD 4MATIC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은 신형 디지털 라이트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가로 그릴도 멋스럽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냥 되게 예쁜 신형 벤츠. 하지만 아시다시피 신형 벤츠는 실내가 진짜 압권이잖아요. 자, 실내 들어가시기 전에 휠도 한번 보세요. 그리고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으니까 그 부분도 체크하셔야 합니다. 중고차 살 때 이 하나는 뭐 보니? 라고 물어보신다면 당연히 뭐 차종이나 연식이나 이런 건 사고 이력이나 이런 건 당연히 보죠. 그 외에 추가적으로 저는 뭘 보냐면 타이어 tread 봐요. 왜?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진짜 사자마자 갈아야 되는 경우에는 추가로 돈이 많이 깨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타이어 상태 꼭 보고요. 휠 상태 좀 보는 편입니다. 그리고 소모품 교환 이력이라던가 보증 기간이 남아있나 없나 이런 거 보는데 얘는 일단 타이어 상태 좋고요. 보증 기간도 남아있고요. 망설일 이유가 없습니다. 자, 이제 실내 공간 보러 가시죠. 자, 이 차량 active ambient와 rear axle이 추가된 풀옵션 차량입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EQ Boost 적용이 돼서 연비 절감 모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실내 보면은 딱 처음에 steering wheel이 보일 거예요. 우드가 피아노 블랙이 아니고요. 그라데이션이 있는 우드예요. 그래서 요 우드 색깔이 그냥 어두운 데서 보면은 모르는데 약간 빛을 받으면 굉장히 고급스럽게 반짝입니다. 광택 있는 우드고요. 요 부분 체크를 좀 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블랙인데 밋밋하지 않아요. 은근 화사합니다. 자, 위쪽에 썬루프도 1열, 2열 모두 있는 모습 체크가 되고요. 블랙박스 같은 경우에는 싸제 블랙박스로 LCD 창 큰 걸로 갈아놨어요. 요거 체크하셔야 되고요. 7세대 long body 안마 시트 가능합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12.8인치 터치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 들어가 있는 모습도 체크가 됩니다.
자, 이 차량 뭐 실내는 사실 7세대 벤츠 워낙 유명하잖아요. 예쁜 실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2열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2열 공간입니다. 지금 종아리 받침대라고 그러죠. Leg rest 요거 제가 지금 앉은 자리는 활성화가 되어 있는 모습 체크가 되고요. 후석 디스플레이 두 개 모두 아주 상태 좋습니다. 보시면은 열선, 전동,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안마 시트, relaxing 기능 다 들어가 있는 모습 체크가 되고요. 전동 sunshade 들어가 있는 모습도 체크가 됩니다. 제가 그리고 요거 꺼내놨어요. 이거 뭐냐면 그 헤드셋인데 헤드셋 신형이 진짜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쁘길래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한번 꺼내놔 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열 공간 보셨습니다. 넓고요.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2열 사용감 많지 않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진짜 연식 키로수 대비 너무 차량 상태가 좋아서 S클래스 long body로 찾고 계신 분들은 이 차량 꼭 한번 체크하셔야겠습니다. 자, 이제 트렁크 공간 차량의 뒷모습도 보고 오시죠. 다시 한번 차량 조건 체크해 보겠습니다. 7세대 신형 벤츠 S580 long body 4MATIC 2022년 1월 12일 최초 등록한 2022년형 모델, 주행거리는 43,770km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2억 2,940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1억 3,800만 원. 완전 무사고의 1인 소유 차량, 보험이력 1회, 부품가 190만 원으로 경미하고요. 벤츠 신차 보증기가 남아있다는 메리트, 당연히 침수 화재 이력은 없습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스타카로 문의주세요. 스타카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3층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가격 1억 3,800만 원, 할부, 리스, 대차, 할부 기간 연장, 유예 할부 모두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금융 조건도 스타카에 상담해 주시고요. 믿을 수 있는 곳 스타카는요, 항상 여러분의 곁에서 신뢰 쭉 이어오고 있는 정말 좋은 업체입니다. 중고차 사실 때는 스타카로 와주세요. 자, 여러분, 스타카 인스타그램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오늘 어떤 차량 찍고 있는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누구보다 빠르게 어떤 차가 나왔는지 알고 싶다 하시면 스타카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주시고요. 스타카 유튜브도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좋은 차 들어올 때마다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알람 설정이 필수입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이하나였고요. 좋은 차 찾을 땐 스타카가 정답입니다.